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외고, 국제고 재학생 그리고 졸업생 여러분들의 한국 명문대 입시 정보, 영어권 유학 정보 전문 채널 Fred 쌤 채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민대학교 2022학년도 내년 입학, 올해 다음 달 7월에 진행되는 재외국민특별전형 전반적인 내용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듯이 국민대학교 같은 경우에 작년까지는 3년 특례의 경우에 필기시험이 있었던 학교죠. 올해부터 서류평가가 되었기 때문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어떻게 보면 좀 궁금해지는 그런 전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분은 밑에서 살펴봐 드릴 거고요. 과별로 보시면 인문계, 자연계, 예체능계 전체적으로 다 3년 특례, 12년 특례 다 모집을 하고 있고요. 조금 눈에 보이는 곳은 이제 정원에 비해서 우리 재외국민 학생들 좀 많이 모집하는 게 이제 미디어 광고학부 같은 경우 조금 많은 편이고요. 경영학과는 어차피 정원 전체가 많기 때문에 많이 모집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IBS, 그러니까 International Business School 같은 경우에는 학과의 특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모집하는 편은 아니네요. 그죠? 네, 이렇게 살펴봐 드렸고요. 그래서 원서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 다 아시는 대입 표준 공통 원서 그 사이트에서 로그인해서 원서 접수를 하시고 필요 서류를 접수한 다음에 이제 그 전형에 임하게 되는 그런 형태인데요. 좀 다른 대학과 다른 부분은 일단 원서 접수 사이트에서 서류를 올릴 때 그 서류는 뭡니까? 자격 심사 서류가 아니라 평가 서류들을 올리는 거죠. 평가 서류에 해당되는 부분은 자기소개서라든지 아니면 서류 평가용 서류들을 제출해서 그걸 가지고 평가를 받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3년 특례, 12년 특례 자격 서류는 나중에 제출하게 돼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인문계, 자연계, 체육대학은 3년 특례 같은 경우에는 서류형이고, 그 다음에 12년 특례 같은 경우에는 면접으로 진행되고, 그렇게 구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조형대학 같은 경우에는 3년 특례 같은 경우에는 면접고사, 그리고 12년 특례 같은 경우에도 면접고사로 진행되고, 공연예술학부 연극전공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3년 특례, 12년 특례 공이 실기고사로 진행되고, 이렇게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중에서 서류로 평가받는 것은 3년 특례, 3년 특례 같은 경우가 해당되기 때문에 그 3년 특례는 자격 서류가 아니라 평가 서류를 먼저 제출해서 확인을 받고 자격 서류는 나중에 제출하게 된다. 이렇게 구분되어 있다라는 게 다른 학교하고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이죠. 예, 참고하시고요. 자, 일단 지원 자격은 뭐 여러 번 다른 학교의 그 3년 특례 경우에도 많이 살펴봐 드렸습니다만은, 학생 같은 경우에 학생 학부모 공이 3년 동안에 해외에서 체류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3년 중에 1년은 반드시 고등학교 과정, 한국의 고등학교에 해당되는 과정이 포함되어야 하고, 그 해당 연도 3년을 1년씩 잘라서 각 1년마다 학생은 4분의 3, 그 다음에 부모님들은 3분의 2를 체류해야 된다라는 조건이죠. 그 체류 국가는 당연히 아버님 또는 어머님이, 부모님이 그 근무하시는 국가고, 학생이 학교 공부를 하는 그 국가고, 그게 동일해야 하는 거죠. 네, 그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다른 내용들은 거의 비슷합니다. 12년 특례는 뭐 당연히 뭐죠? 전 과정, 12년 전 과정, 초등학교 1학년부터 6학년, 중학교 3학년까지 과정, 고등학교 3학년까지 과정 전체를 해외에서 이수해야 된다. 물론 1학년이 뭐 중복되는 경우에는 해외 이수부터 시작을 했다 그랬을 때는 11년 6개월 학업도 인정이 되기도 합니다. 네, 그런 세부적인 부분은 질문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전형 방법에 대해서 한번 다시 정리드리면, 자, 3년 특례 같은 경우에 인문계, 자연계, 체육대 전체가 뭐죠? 서류로만 평가하게 된다. 면접이 없이 평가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조형대학 같은 경우에 포트폴리오 제출 통한 면접으로 진행된다. 그리고 연극 전공 같은 경우에는 뭐죠? 실기고사로 진행된다. 3년 특례는 이렇고요. 그 다음에 국민대 12년 특례는 뭡니까? 인문계, 자연계, 체육대학 그리고 조형대학이 면접으로 진행되고요. 면접으로 그 사정이 진행되고, 연극 전공은 실기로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류 평가에서 평가 서류에 해당되는 서류가 무엇이냐라는 부분 여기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뭐 기본적으로 자소서하고 활동 서류입니다. 예, 그리고 성적 증명서하고요. 그래서 성적은 고등학교 성적을 기준으로 평가의 대상으로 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소서가 평가 대상이 되게 되고, 학업 능력 및 활동 증빙 서류는 목록표를 쓰고 그 해당되는 서류들을 뒤에 블라인드 처리해서 첨부하는 형태로 하는데, 요 것들을 가지고 서류 평가로 1차 선발을 하게 되고, 그 1차 선발에 합격된 사람들 대상으로 자격 서류들을 받아서 최종 평가해서 합격자를 판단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되시고, 그 서류에 관련된 내용은 뒤에 이제 그 표에서도 한번 봐드리겠습니다만은, 학업 능력 및 활동 증명 서류 안에는 성적에 관련된 서류, 그러니까 그 SAT, AP, IB 같은 서류들, 그리고 수상 경력, 그 다음에 어학능력 서류, 그리고 봉사활동, 기타 등등 이런 서류들을 가지고 학생들이 평가하게 되는데, 항목이 좀 어떻게 보면 뭐 학생부 종합 비슷한 느낌이 있죠. 그래서 자기주도성, 공부에 대해서 자발적으로 얼마나 열심히 노력해서 공부를 하고 있느냐라는 부분, 그리고 도전정신, 그리고 잠재적 전공 잠재력, 뭐 전공 적합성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학업 능력, 그리고 공동체 의습 협동력, 봉사활동이나 뭐 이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뭐 사실 뭐 엄밀히 따지면 학업 능력은 15%밖에 안 들어가지 않는데, 사실은 다른 항목에도 학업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뭐 가장 중요한 건 학업이 평가 요소가 됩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다른 과들, 그러니까 그 12년 특례 그리고 3년 특례 조형대학 같은 경우에 면접, 예, 그리고 12년 특례 전 과정이 이제 전 과들이 학과들이 다 면접으로 이루어지죠. 그래서 면접에 대한 부분 여기에 나와 있는데요. 뭐 어떻게 보면 그 조형대학이나 이런 대학들은 작품에 관련된 부분, 실기 능력에 대한 부분은 면접으로 평가하는 거고요. 그래서 다른 과들은 기본 소양과 학업 능력에 관련된 부분들을 면접으로 평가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앞에서도 뭐 보셨듯이 연극전공 공연예술학부 같은 경우에는 실기고사로 진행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자격 서류는 뭐 다른 학교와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뭐 간략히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졸업증명서들하고 그 다음에 가족관계, 우리가 부모님 관련과 본인과의 관계 관련된 부분, 그리고 해외 체류에 대한 어떤 확인을 하기 위한 부분, 그리고 부모님이 해외에서 근무했다는 것에 대한 어떤 증명 부분, 이런 것들을 서류화해서 제출해서 확인받게 된다. 12년 특례 같은 경우는 뭐 부모님 관계는 필요 없고요. 본인 학생이 12년 동안 정확하게 그 해당 국가 또는 해외에서 그 공부를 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확인하게 되므로 그 부분에 대한 서류만 제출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학교 관련, 초중고 학교 관련 졸업 재학 증명서, 성적 증명서는 아포스티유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부모님의 재직 관련 증명서들도 아포스티유를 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국민대학교 서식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뭐 다른 서식, 그렇게 자격 관련된 자격 심사, 자격 서류에 관련된 부분은 다른 학교와 크게 다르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 꼼꼼하게 정리를 해서 기재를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체류 기간에 대한 부분, 학교를 이수한 부분에 대한 거는 이제 12년 전체에 대한 부분을 디테일하게 이제 작성하게 되어 있고요. 뭐 빠짐없이 모든 과정을 이수했는지, 그리고 중간에 뭐 국가를 옮기면서 빠진 연도는 어떻게 중복 이수가 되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거죠. 그래서 있는 그대로 정확하게 잘 기재만 하면 되는 거고요. 동의서는 뭐 사인해서 보내드리면 되고, 중요한 거는 이제 자소서하고 학업 능력 증빙 서류 쪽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평가 서류인데, 이걸 통해서 이제 3년 특례 같은 경우에는 합격 여부를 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소서랑 학력 능력 증빙 서류, 학업 능력 증빙 서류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성적 증명이 되는 거죠. 성적에 대한 부분. 자, 그래서 여기 자소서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적인 우리 공통 양식과는 조금 살짝 다르긴 하지만, 뭐 1번 같은 경우에 전공 적합성을 본인의 가지고 있는 학업 능력과 관련해서, 학업 경험과 관련해서 쓰는 형태가 되는 거고요. 2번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본인이 속해 있는 공동체에 대한 어떤 책임감, 그리고 봉사정신, 그런 부분 포함해서 인성에 대한 부분을 평가하고자 하는 거고요. 자, 3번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 해외에서 체류한 학생들의 어떤 특이점, 그래서 해외에서 공부하고 뭐 그 해외에서 공부하면서 어떤 어려움을 극복했고 어떤 새로운 시도를 했고 뭐 이런 것들과 향후에 본인이 대학에서 공부하는 어떤 계획에 대한 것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어떤 장점을 본인이 발휘할 수 있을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서 쓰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학업 능력 증빙 서류 목록표하고 학업 능력 증빙 서류 같은 경우에는 1번에서 10번까지, 국민대 같은 경우에는 10개 항목이고 10페이지, 그러니까 한 개 항목에 한 페이지 서류만 발급해서 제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표준화 성적 ACT, SAT, AP, IB 같은 서류들의 성적에 관련된, 표준화 성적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공인어학 성적, 토플, 토익, 그리고 뭐 IELTS 같은 서류들, 그리고 그 이외에 학업 관련돼서 받았던 상장이나 그런 본인의 우수성을 집중할 수 있는 서류들, 그리고 봉사 관련 서류, 그리고 동아리나 활동 관련 서류들, 뭐 그런 서류들을 10개로 엄선해서 기재해서 제출하게 됩니다. 이 부분 중에 학생들 질문이 많은 부분이 이제 AP 같은 경우에 올해 5월 달에 그리고 6월 초에 이제 AP 시험을 본 학생들 같은 경우에 성적 결과가 7월 초에까지는 나오질 않죠. 그래서 결국은 그 성적을 그 입학 관련된 접수를 할 때까지 성적이 나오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평가 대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아쉽지만 어쩔 수 없이 AP를 오래 보신 분들은 제외가 되게 되었다라는 부분 참조하셔야겠습니다. 국민대 입결 경쟁률 살펴봐 드리면요. 2020학년도에 12년 특례 먼저 확인해 드리면 12년 특례 같은 경우 2020학년도에 79명이 지원을 해서 14명, 14명이 최종 등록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보시면 아무래도 국민대가 좀 평판이 좋은 대학이 아마 조형대학이기 때문에 조형대학에 많이 이렇게 몰린 걸로 보이고요. 물론 포트폴리오 제출해서 면접을 통해서 본인의 포트폴리오를 설명하고 관련해서 평가를 받는 그런 형식을 띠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국민대가 강점을 가지고 있는 조형대학의 경쟁률이 높았다. 그리고 다른 과들은 지원자가 없는 과들도 많이 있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12년 특례에 경쟁자가 없다고 해서 무조건 합격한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학교에서 엄밀히 엄선해서 학생들의 학업 능력을 평가한 다음에 선발하기 때문에 79명이 지원했지만 최종적으로 14명이 합격을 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2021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아직 합격자 숫자, 최종 등록자 숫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68명 정도가 지원했었고 역시 시각 디자인을 위시한 조형대학의 지원자가 많았다. 다른 과에 지원자가 없는 과도 있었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대 3년 특례 같은 경우에는 한번 살펴봐 드리죠. 2018년도 같은 경우에 과별로 본인이 관심 있는 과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되고요. 2018년 같은 경우에 9대 1이 넘었었고요. 그 다음에 2019년도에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이때는 조금 낮았죠. 4.82대 1이었고요. 2020학년도에는 6대 1, 이 정도면 보통 일반 서울의 중위권 이상의 대학들이 일반적으로 시험이 없는 대학들이 보여주는 전공과 비슷한데, 3년 특례 같은 경우에는 시험이 있는 학교였죠. 그러면 상당히 좀 높은 편이었다 보시면 되겠고요.
2021학년도까지도 어차피 국민대는 시험이 있는, 필기 시험이 있는 학교였기 때문에 6대1 정도를 보였다 하면 일반적으로 필기 시험이 있는 다른 학교보다는 좀 센 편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떻게 보면 뭐 국민대의 경쟁률은 올해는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올해 서류 전형으로 전환, 3년 특례 같은 경우 서류 전형으로 전환이 됐기 때문에 뭐 경쟁률은 큰 의미는 없다. 하지만 뭐 이 정도 학생들이 시험이 있을 때 지원했었다라는 참고를 하시고 올해 서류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평가를 받아야 된다라는 부분을 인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국민대 2022학년도 오늘 전체 전반적인 내용들을 살펴봐 드렸고요. 다음 기회에는 시험 중심 대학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3년 특례 전형을 한번 정리해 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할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